네, 자 모두를 반가워요. 늑대라고 합니다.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무엇이냐? 오늘 준비한 새로운 컨텐츠 바로 화보 촬영 타임 어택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자, 화보 촬영 타임 어택이 무엇인지 이제 제가 간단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맞다, 그리고 오늘 오늘의 게스트 피안드님이 또 이렇게 같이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게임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Yes.
지금 여기 보이시는 빨간 머리 우리 운영자분 블러드님 있으시죠? 우리 블러드님이 여기서 이제 화보를 촬영해 주실 겁니다. 여기 보이시는 여기 약간 씨름장 같이 생긴 데 있죠? 여기서 이제 저희가 딱 들어와가지고 화보를 딱 찍어야 됩니다. 삼십 초 후에.
모래사장이 어떻게 씨름장이야.
아, 뭐 씨름장일 수도 있고 모래사장일 수도 있고 뭐 그냥 닭싸움장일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지.
어렸을 때 놀이터 안 논 티 오지게 냈네.
이거 뭐야?
아, 왜 우리 학교에 씨름장 있었어.
난 자네도 이제 늙었어. 예.
<laughs>
자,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제 독점으로다가 화보를 찍으면 되는데, 지금 저희 손에 밀치기 막대기가 주어져 있죠?
오케이.
요걸로 다 이렇게 이제 방해를 하면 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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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해를 하면서 혼자 여기서 독점 화보 따단 찍으면 됩니다. 자, 다들 이해했죠? 자, 오늘 그럼 바로 한번 컨텐츠 진행해 보도록 하죠. 진행. 내가 일단 여기 있어야지. 여기 있어야지. 어어어 어어 어 뭐야, <laughs> 잠깐.
야!
야, 누가 버튼 눌러.
나 나 나 나 나 나 나야!
버튼 누르지 말라고.
<laughs> 잠깐만.
<laughs>
버튼이 어딨죠?
아니, 이걸 이걸 자꾸 눌러.
아. <laughs> 아이.
이걸 자꾸 눌러. 자, 배우 여러분, 가장 멋있는 자세로 죽이셔도 됩니다. <laughs>
<laughs>
죽이셔도 됩니다.
<laughs> 저요.
가장 멋있는 자세로 화보 촬영 간다. 어.
야, 너 미친놈이냐 혹시? 야, 야, 너, 야, 우리 그냥 게임하지 말자.
<laughs>
너 어딨냐?
<laughs>
야, 우리 그냥 게...
둘이 먼저 싸우러 가는데? 자, 다시 진정하시고. 자, 배우 여러분, 가장 멋있는 자세로 화보 촬영
넌 못 지나간다.
하고 싶어! 하고 싶다고!
Don't even worry about it.
배우 여러분,
저 말만 지금 세 번째다?
멋있는 자세로 삼, 이, 일, 고! 에에에에에.
야, 잠깐 두 명이 나를 보는 건 뭔 개야.
아! 어!
오,
아!
오.
아!
응응응응.
아! 아, 잠깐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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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춤이 안 춰져!
당신에겐 양심도 없군요.
<laughs> 허수아비 개뛰고. 아!
어!
오오오오.
안돼!
안돼.
야, 저거 누가 찍혔어?
나지. 이건 나지.
아, 판독가 판독가.
<laughs>
야, 빨리 빨리. 누가 이겼어 이거? 야, 근데 등이다 등이다. 아, 다행이다.
그거 누구 누군지 몰라, 누군지 몰라.
아 누가 봐도 나잖아.
<laughs>
아, <laughs> 자, 자리로 자리로. 아, 오케이. 자, 배우 여러분, 이번에는 가장 잘생긴 자세로.
아 저는 그럼 서 있어만 있어도 되겠네요.
가만히 있어도 되겠네.
뭐래 너 미친놈이냐?
<laughs>
아 나 쟤랑 수준이 똑같은 거 짜증나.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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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너 뭐 하는 거야?
에에에에에.
아 야 이건 진짜다.
고발 충성! 충성!
<laughs>
에헤. 아, 먹고 싶다. 이 자리 탐난다. 아, 개멀리 왔어. 잠깐만.
진짜 두 번 튕겼는데 맞아? 야 쟤 장외.
장외 장외. <laughs> 아, 아!
우와, 나 전혀 안 나왔는데? 닉님 이겼어야 됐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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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같은데 이거? 아, 춤추는 거 나왔니?
아, 나 아예 뒤로 갔는데.
과연, 과연.
과연 과연 과연.
과연
<laughs>
누가 이긴 거죠?
아무 아무도 안 이겼어. 아무도 안 아무도 안
아무도 못 이겼어 저거. 자, 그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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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겜 리겜.
젊은
자, 배우 여러분 알아서 하세요.
알아서 하세요.
<laughs> 이젠 귀찮아 이젠 귀찮아.
<laughs>
어. 어. 저 자식 눈치 스멀스멀 본다니까.
야, 간 본다 간 본다. 얘 간 본다. 꺼져 내 자리요. <laughs> 저 걸렸어.
아.
공, 공랑 걸렸어.
<laughs> 집어넣어, 집어넣어, 집어넣어. 까비.
저기다 집어넣어. 안 되지 안 되지.
따라라라라 따 따라라.
여긴 내 자리지. This is mine.
안 되지. <laughs> 우와.
어. 아!
오, 오, 나 괜찮, 나 나쁘지 않은데?
야, 이번에 누구야 이번에?
<laughs>
어, 이번엔 피했네. <laughs>
아 이거 피한다 아깝다.
<laughs> 나다.
아, 나만 쪽이야. 뭐야 이게.
나이스.
하하, 이거 안 되겠어. 이거 빡게임 해야겠어.
굿 굿. 닉님만 점수 못 따셨거든요.
아, 아이 괜찮습니다. 이거 난 춤으로 그냥 한 방에 이길 것이요.
아, 참고로 네.
자, <laughs> 배우 여러분 이제 귀찮네요. 간다. 너 일로와.
나가. 나가. 오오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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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잠깐만 저 새끼 막으라. <laughs>
야, 나와 나와 나, 너, 너 막아.
유후. <laughs> 어 뭐야 에임이 안 맞아.
어,
왜 왜 왜 왜 에임이 안 맞아.
나가 나가.
왜 왜 왜 왜.
<laughs>
어, 춤, 춤, 춤! 됐다!
어! 나는 난 누구야 누구야?
아! 나 춤 찍힌 것 같은데, 이번에? 이번에 좀 가능성 있는데?
이번에 모르겠다.
야, 어떻게 나왔어? 어떻게 나왔어? 아, 뭔데!
어? 이거 이거 이건 내 승, 이건 내 승, 이건 내 승.
아니죠. 안
아, 뭐야.
아 그 아니면 한 판 더 해도 돼요. 무효로 하고. 재미로, 재미로, 재미로.
오케이, 오케이. 자, 다시, 다시, 다시.
나 이거 블러드님 셔터 타이밍을 알았어.
어, 난 도저히 모르겠어. 그냥 계속 있으면 되겠지?
<laughs> 저 새끼 막으라고.
<laughs> 막지 말라고.
장애로 날려버려, 그냥. 어, 안 돼, 안 돼.
어. 야.
어 뭐야? 나 나다 나다 나다.
아 잠깐만.
아!
나 이거 나는 못 들어갔어. 나는 못 들어갔어.
난 두 바퀴 들어갔는데?
아, 나도 이거 못 들어간 것 같은데? 누구 승이야, 누구 승? 아!
어 피안드가 더 가까웠다.
뭐 닉님 들어오셨나? <laughs> 난 썩 들어왔지.
아. 야, 이거 춤 참, 이게 진짜 어려워. 이거 어떻게 해?
근데 춤은 진짜 못하겠다.
야 꼴찌. 야. <laughs> 야 꼴찌.
조용히 해라. 중간 통계?
예?
뭐 이 이 대 이 대 영이지 뭐.
<laughs> 이 대 이 대 오.
음, 이리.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저희가 만든 새로운 컨텐츠 화보 촬영 타임 어택을 해봤는데, 하, 일 점도 못 땄네. 어떡해. 화가 나는데 뭐 어쩔 수 없죠.
야 정작 춤은 아무도 못 췄다고.
에헤.
<laughs>
에헤. 뭐 어쩔 수 없죠. 아무튼 재밌었습니다. 자, 마무리하도록 하고 모두 즐거웠습니다. 모두 늑바 바이바이. 에헤.
늑대님, 늑대님, 늑대님 이거 봐줘요. 이거, 이거, 이거 봐줘요.
뭐.
늑대님 머가리 텅텅.
I'm fast as fuck, boy.